대방광불 화엄경 강설 제24권 25 십회향품 2 85페이지. 적은 선근의 중생에게 회향하다. 불자들이여, 보살마살이 선근으로서 이렇게 보살에게 회향하고는 다시 일체 중생에게 회향하되 원컨대 일체 중생이 가진 선근이 지극히 적더라도 손가락 한 번 튕기는 동안에 부처님을 친견하고 법을 들으며 성스러운 스님을 공경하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저 모든 선근들이 모두 장애를 여의며 부처님의 원만함을 생각하고 법의 방편을 생각하고 스님의 존중함을 생각하며 부처님 친견함을 떠나지 아니하여 마음이 청정하여 지고 모든 부처님의 법을 얻어 한량없는 공덕을 모으며 모든 신통을 깨끗이 하여 법에 대한 의심을 여의고 교법을 의지하여 머무느니라. 성문과 연각에게 회향하다. 중생을 위하여 이와 같이 회향하듯이 성문과 백지불에게 회향함도 또한 다시 이와 같이 하느니라. 악도 중생에게 회향하다. 또 서원하기를 일체 중생이 지옥, 아귀, 축생, 염라왕 등의 모든 나쁜 곳을 영원히 여의고 이없는 보리심을 정장하며 전심전력으로 일체지혜를 부지런히 구하고 모든 부처님의 바른 법을 영원히 해방하지 아니하며 부처님의 안락을 얻고 몸과 마음이 청정하여 일체지혜를 정득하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보살의 선근은 넓고 크다. 불자들이여, 보살마살이 가진 선근은 모든 큰 서원으로 일으키되 바르게 일으키고 모으되 바르게 모으고 정장하되 바르게 정장하여 크고 넓게 하고 구족하고 충만하게 하느니라. 보살의 재가생활과 보리심. 불자들이여, 보살마살이 집에 있어 처자와 함께 살지만은 보리심은 잠깐도 버리지 아니하고 일체 지의 경계를 바른 생각으로 사유하여 자기도 제도하고 남도 제도하여 끝까지 이르게 하며 좋은 방편으로 자기의 근속을 교화하여 보살의 지에 들어가서 성숙하며 해탈케 하며 비록 함께 있으나 집착하는 마음이 없고 본래의 대비로 집에서 살고 인자한 마음으로 처자를 수순하지만은 보살이 청정한 도에는 장애가 없느니라.
보살의 재가 사업과 지혜. 보살 마살이 비록 집에 있어 모든 사업을 하지만은 잠깐도 일체지혜에 대한 마음을 버리지 아니하나니 이른바 옷을 입거나 맛난 음식을 먹거나 약을 먹거나 낯을 씻고 양치하고 바르고 만지거나 몸을 돌리거나 돌아보거나 가고 서고 앉고 눕거나 몸과 말과 뜻의 업과 가거나 깨거나 이와 같은 모든 일을 할 때에도 마음은 항상 일체지혜의 길에 회향하여 뜻을 두어 생각하고 잠깐도 버리지 아니하느니라. 보살의 중생이 일체 중생을 이익하게 하기 위하여 보리의 무량한 대원에 머물며 수없이 강대한 선근을 거두어 지니며 모든 선한 일을 부지런히 닦아 일체 중생을 구호하되 온갖 교만과 방일함을 길이 여의고 확실하고 분명하게 일체지혜의 지위에 나아가며 마침내 다른 길에 향할 생각을 내지 아니하고 일체 모든 부처님의 보리를 항상 관찰하며 온갖 잡되고 물드는 법을 영원히 버리고 일체 보살들이 배우는 것을 닦아 행하느니라. 일체 지혜의 길에 나아가 장애가 없고 지혜의 지위에 머물러 즐기고 좋아하여 외우고 익히며 한량없는 지혜로 모든 선근을 모으며 마음에는 일체 세간을 그리워하지 않고 또한 행하는 일에 물들거나 집착하지도 아니하며 전심으로 모든 부처님이 가르치신 법을 받아 지니느니라. 보살이 이와 같이 집에 있으면서 선근을 두루 거두어 정장케 하여 모든 부처님의 이없는 보리에 회향하느니라. 보살의 큰 서원. 불자들이여, 보살이 그때 축생에게까지 한 술의 법과 한 톨의 곡식을 주더라도 다 이러한 서원을 세우되 항상 이들로 하여금 축생의 길을 버리고 이익하고 안락하여 마침내는 해탈케 하되 고통바다를 영원히 건너며 괴로운 느낌을 영원히 소멸하며 괴로움의 쌓임을 영원히 제거하며 괴로움의 감각을 영원히 끊으며 괴로움의 무더기와 괴로움의 행과 괴로움의 영과 괴로움의 근본과 괴로운 것을 저 중생들이 모두 다 여기를 이라고 원함이니라. 보살 이와 같이 전일한 마음으로 생각을 일체 중생에 두고 저러한 선근을 상수를 삼아서 일체 종지에 회향하느니라. 보살이 모든 선근을 다 회향하다.
보살이 처음 보리심을 내면서부터 중생들을 널리 거두어 닦은 선근을 모두 회향하느니라. 중생들로 하여금 나고 죽는 거친 벌판을 영원히 떠나 열애의 걸림없는 쾌락을 얻게 하며 번뇌의 바다에서 벗어나 불법의 도를 닦게 하며 인자 마음이 가득하고 가엾이 여기는 힘이 강대하여 널리 모든 이들로 하여금 청정한 낙을 얻게 하느니라. 선근을 수하고 불법을 친근케 하며 마의 경계를 벗어나서 부처의 경계에 들게 하며 세간의 씨를 끊고 여래의 종자를 심으며 삼세의 평등한 법에 머물게 하느니라. 보살마살은 이와 같이 이미 모았고 장차 모으고 지금 모아는 선근을 모두 회향하느니라. 과거의 불보살이 행한 회향을 생각하다. 다시 또 생각하기를 지난 세상의 부처님이나 보살들이 모든 부처님께 공경하고 공양한 것은 모든 중생들을 제도하여 영원히 벗어나게 하고 부지런히 닦아 익힌 일체 선근으로 모두 회향하되 집착한 데가 없느니라. 이른바 물질을 의지하지 않고 느낌에 집착하지 않고 전도된 생각이 없고 행을 짓지 아니하고 의식을 취하지 아니하며 육체를 떠나서 세간법에 머물지 아니하고 출세간법을 좋아함이니라. 일체의 법이 허공과 같아서 온 곳이 없으며 나지도 않고 멸하지도 않으며 진실도 없으며 물들고 집착한 바도 없어서 일체 모든 분별하는 소견을 멀리 떠나서 움직이지 않고 바뀌지도 않으며 잃지도 않고 무너지지도 않으며 실제 머물러서 상도 없고 상을 떠남도 없어서 오직 한 가지 모양일 따름이니라. 이와 같이 일체 법의 성품에 깊이 들어가고 넓은 문의 선근을 항상 즐겁게 닦아 행하여 일체 모든 부처님의 대중 모임을 모두 다 보느니라. 부처님이 회향하듯 나도 또한 회향하다. 저 지난 세상 일체 여래가 선근으로 회향한 것처럼 나도 또한 이와 같이 회향하되 이와 같은 법을 알며 이와 같은 법을 정득하며 이와 같은 법을 의지하며 마음을 내어 닦아서 법의 모양을 어기지 아니하느니라. 닦는 행위 한영과 같고 그림자 같고 물속의 달과 같고 거울 속의 영상과 같아서 인과 연이 합하여 나타나는 것임을 알며 마침내 여래 구경의 경지에 이르느니라. 삼세 부처님이 회향하듯 나도 또한 회향하다.
불자들이여, 보살마하살이 또 생각하기를 과거의 부처님들이 보살행을 닦을 때 모든 선근으로 이렇게 회향한 것처럼 미래와 현재도 역시 이와 같이 하시니 나도 지금 저 모든 부처님들처럼 이와 같이 발심하여 모든 선근으로 회향하느니라. 첫째에 가는 회향이며 수승한 회향이며 가장 수승한 회향이며 이가 되는 회향이며 이 없는 회향이며 같을이 없는 회향이며 같을이 없으면서 같은 회향이며 비길이 없는 회향이며 대적할이 없는 회향이며 존중한 회향이며 미묘한 회향이며 평등한 회향이며 정직한 회향이며 큰 공덕 회향이며 강대한 회향이며 선한 회향이며 청정한 회향이며 악을 여인 회향이며 악을 따르지 않는 회향이니라. 회향의 이익을 밝히다. 보살 이와 같이 선근으로 올바르게 회향하고는 몸과 말과 뜻이 청정한 업을 성취하여 보살의 자리에 머물며 모든 허물이 없으며 선한 업을 닦으며 몸과 말의 악을 떠나서 마음의 때와 더러움이 없으며 일체 죄를 닦아 강대한 마음에 머물며 일체법이 지을 것 없음을 알고 출세의 간법에 머물러 세간법에 물들이지 못하며 한량없는 업을 분별하여 알아서 회향하는 좋은 방편을 성취하며 일체 집착하는 근본을 영원히 빼어버리느니라. 제3회향의 가의를 밝히다. 불자들이여, 이것이 보살마하살 일체 부처님과 동등한 제3회향이니라. 보살마하살 이 회향에 머무르면 일체 여래의 업에 깊이 들어가며 여래의 수승하고 미묘한 공덕에 나아가며 깊고 청정한 지혜의 경계에 들어가느니라. 모든 보살의 업을 여의지 아니하며 교만 방편을 잘 분별하며 깊은 법계에 들어가 보살이 수행하는 차례를 잘 알며 부처님의 종성에 들어가 공교한 방편으로 한량없고 거짓없는 모든 법을 분별하여 잘 알아서 비록 다시 몸을 나타내 세상에 태어나지만은 세상법에 마음이 집착하지 않느니라. 금강당 보살이 게송을 설하다. 그때 금강당 보살이 부처님 위신력을 받들어 시방을 널리 관찰하고 게송으로 말하였습니다. 회향의 이름을 해석하다.
저러한 모든 보살 마살이 지나간 부처님의 회향을 닦고 또한 미래세상 현재 세상의 일체 도사들이 행하시던 회향도 또한 배우도다. 경계에 대한 회향. 모든 경계에서 집착을, 모든 경계에서 안락을 얻어 모든 부처님 여래들의 칭찬을 받고 넓고 큰 광명의 청정한 눈으로 모두 다 회향하여 용맹하고 현철하도다. 보살들의 신근이 가지가지가 안락하거든 눈과 귀와 코와 혀도 또한 그러해 이와 같이 한량없이 묘한 낙으로 가장 수승한 모든 일에 회향하도다. 일체 세간의 여러가지 선한 일들 법들과 여래께 성취하신 모든 공덕을 저기에 남김없이 모두 다 거둬 따라서 기뻐하며 중생을 유익하게 하도다. 세간에 기쁠 것이 가지가지인데 이 회향으로 하여금 중생이하니 사람종의 사자께서 가지신 낙을 중생들로 하여금 원만케 하리. 일체의 국토 모든 여래에 아시고 보시는 가지가지 낙을 원컨대 모든 중생 모두 다 얻게 하며 세상을 비추어주는 큰 등불 되소서. 보살이 얻으신 수승한 미묘한 낙을 모두 다 중생들께 회향하나니 비록 중생을 위하여 회향하지만 그러나 회향에는 집착하는 바 없도다. 더욱 나아가는 회향. 보살이 이 회향을 닦아 행하고 한량없는 대비심을 일으켜서 부처님이 닦으신 회향의 공덕과 같이 나도 닦아 행하여 모두 만족하기 원하도다. 가장 수승한 이가 성취하신과 같은 일체지의 미묘한 낙과 그리고 내가 세상에서 행한 바와 모든 보살행위 행한 무량한 낙과 모든 갈래 들어가 편안하게 하는 낙과 모든 근을 잘 지켜 고요한 낙을 모두 다 중생에게 회향하여서 이 없는 지혜를 이루게 하도다. 몸과 말과 뜻도 업이 아니며 이것을 떠나서도 있지 않지만 다만 방편으로 어리석음 없애버리면 이와 같이 무상지혜 닦아 이루네. 사은회향. 보살 닦아 행한 모든 업으로 한량없이 좋은 공덕 쌓아 모으고 여래를 수순하여 불가에 태어나니 고요하고 산란 없는 바른 회향이로다. 시방일체 모든 세계에 살고 있는 중생들 모두 거두어 모든 성군 저들에게 회향하여서 편안한 즐거움 갖추기를 원하도다. 나를 위해 이익을 구하지 않고 일체 중생 모두 다 안락하게 하려고 희론의 마음은 잠깐도 내지 않으며 다만 제법이 공하고 무아임을 관찰하도다. 경계를 상대한 성근회향. 시방의 한량없는 가장 수승한 일체 진실한 불자들에게 모두 다 그들에게 성근으로 회향하여 하루빨리 가장 높은 깨달음 이루기를 원하도다. 일체 세간의 수많은 여러 중생들 평등한 마음으로 남김없이 모두 거두어 내가 행한 모든 선한 업으로 저 중생들이 속히 성불하여 지이다. 한량없고 끝없는 크나큰 서원 가장 높은 도사께서 연설하신 것이니 바라건대 모든 불자 다 청정하여 좋아하는 마음대로 다 이루어지이다. 시방의 모든 세계에 두루 살피고 온갖 공덕 모두 다 저들에게 베풀어서 묘한 장엄 골고루 이루어지기 발원하니 보살이 이와 같이 회향을 배우도다. 마음으로 두 가지 법 일컫지 않고 다만 항상 둘 아닌 법을 밝게 통달해 모든 법이 둘이거나 둘 아니거나 그 가운데 끝까지 집착 않도다. 시방일체 모든 세간도 모두 다 중생의 생각으로 분별하는 것, 생각도 생각 아닌 것도 얻을 것 없어 이와 같이 모든 생각을 밝게 아느니라. 이익을 말하다. 저 모든 보살의 몸이 이미 청정해지며 업도 청정할 때가 없으며 업도 이미 청정할 허물이 없으니 마땅히 알라 뜻이 이미 청정하여 집착 없으라.